면접하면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잖아요. 한 명에 뭐 길어야 2, 3분 PT 하는데 그걸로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의 됨됨이를 가려낼 수 있을까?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? 되게 고민 많이 되는, 그리고 또 스스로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
너무 감회가 새로웠어요. 진짜 처음에 이 면접관으로 하라고 했을 때, 진짜 내가 뽑는 사람이 진짜 되나? 신입사원 보고 신입사원을 뽑으라니까 너무 신기했고, 수평적으로 가기 위한 이제 단계 단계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 생각에도 신입사원이 면접을 본다는 거는 거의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우리 행림이 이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데, 그런 새로운 시도들이 수평적인 조직 문화로 나가는데 좀 더 많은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향한 노력을 하고 있구나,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구나라고 뭐 충분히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면접자들, 이제 지원자분들 입장에서 보더라도 어쨌든 딱 봐도 그 비슷한 또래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분들일 텐데, 저희가 실질적 뭐 뒤에서 그냥 앉아서 그냥 멀뚱멀뚱 있는 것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지원자분들한테 질문도 드리고 하는 과정에서 그런 게 조금 느껴질 수 있지 않았나.
면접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만약에 내가 면접을 보러 들어갔는데 나랑 비슷한 또래들이 나한테 질문을 하고 그러면 저 사람들이 뭔데 어떻게 나를 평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 그 임원분들도 저희한테 계속 이제 질문해봐라. 왜냐하면 작년에 바로 면접을 봤던 사람들이라서 오히려 더 어떤 부분을 더 조금 더 날카롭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수도 있고 좀 어려운 점이라던가 또 세대별로 보는 시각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임원분들이 그런 거를 인정해 주시는 것 자체가 이 어떤 수평적인 그런 조직 문화에 대한 하나의 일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저는 1년 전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1년 전에 목표했던 걸 하나하나 이뤄가고 있거든요. 뭐 다 이루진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신입사원 초반에 들어오기 전에 난 이 회사에서 어떤 걸 배우고 뭘 어떻게 해서 조금 더 많이 배우고 경험을 쌓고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위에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많이 알려주시고 막 알려달라고 쫓아가면은 막 늦게까지 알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덕분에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저는 작년 이맘때 딱 입사를 할 때 적어도 내가 이제 일을 하면서 회사에 이익을 줘야 되는 사람이고, 그렇긴 해도 이제 저년차인 입장에서 나도 얻는 게 좀 많이 있으면 좋겠다. 그 회의 자료 같은 거 많이 만든다고 들었어서 조금 건축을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저는 되게 좋은 팀을 만났고 좋은 프로젝트를 시작부터 지금 거의 끝날 때까지 하고 있어서 굉장히 그 팀 위에 그 팀장님들이나 다른 선배님들도 굉장히 잘 알려주시고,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이만큼 더 많이 배우고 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기준치를 계속 충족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굉장히 네, 잘 그렇게 <laughs> 일을 하고 있습니다.